펑. 리넛 코코넛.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넛TV의 리넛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건축 배틀입니다. 와!
와.
자, 오늘 건축은요, 팀인 리넛,
와, 이 집 이거밖에 못 구했어.
리넛 탑스, 그리고 리파고요.
대박 아니야? 이거밖에 못 구했는데. 진짜요?
다른 팀은 레딩님, 커프님, 그리고 카타님, 카피님이 있습니다.
에이,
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건축 배틀.
와. 와, 건축 배틀 이상하겠다.
설명을 잘 해주세요.
맞아.
네, 일단 오늘 해볼 컨텐츠는 건축 배틀이고요. 이거는 점수가 실용성 그리고 에? 맞나요?
오.
파리께서 일단 점수에 대해 설명해주세요.
그게 아니고 이제 조금 있으면 부활주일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부활주일에 대한 건축을 할 건데 우리 리너팀이 부활에 대한 건축, 그리고 저기 어디야 레딩팀이 죽음에 대한 건축을 할 거예요. 점수 기준은 첫 번째 점수 기준은 의미 전달이 얼마나 잘 되냐. 두 번째 점수 기준은 규모.
죽음의 이쪽으로.
그래서 1점, 2점, 3점 이렇게 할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눈에 보이게 좋은 거, 외모. 이렇게 세 가지 기준으로 1점, 2점, 3점씩 해서 점수를 내려갑니다.
외모 주세요.
와.
자, 그러면 우리 각자 맵으로 들어가서 팀전 할 건데요.
형 봐봐. 오.
시간은 15분입니다.
시간 다 됐어요.
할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네.
한 번도 너에게 질투 같은 용기를
뭐야?
삐.
거치고
오피 사라졌어요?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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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랄랄랄랄랄랄랄랄라 빠빠르르 나 빠빠르르.
아, 하지마. 잘하면
그림 봐봐, 그림.
우와, 우와.
그림 봐봐.
이것 봐봐, 이것 봐봐.
와.
이것 봐봐, 이거.
어, 아, 아, 그쪽, 아.
멋있어요.
레딩님 저 보이세요?
카티님 들어왔대.
일단 저 소개해드릴게요.
카티님이. 리나한테 와요. 리나한테.
어때요? 군인 같아요?
이거 어떻게 했어요?
일단 먼저 그 예수님의 무덤에 있는 두 명의 지키고 있는 군사 둘이에요.
예수님!
그리고 여기 보면은 저희가 TP command를 만드는데 TP command가 없어져가지고 잠시만요.
나 피 없단 말이야.
네.
나 기다려라.
카티.
주인공 그때 죽어. 바로 죽어, 바로 죽어.
설명 좀 해봐요.
여기로 들어오시면 돼요.
아,
들어왔어요? 레딩님 들어왔어요?
어떻게 가요, 저기?
여기 위에, 여기 위에, 여기 위에.
레딩님하고 저기 카티님 데리고 들어가요. 혼자 가지 말고요.
여기 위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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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땅들아 기다려라.
왜 위로 올라가요? 입구가 위에요?
아니, 예, 그래. 입구 원래 밑에 있었는데 command 바뀌었어요, 실수로.
예.
땅들아 기다려라.
레딩님 여기요.
아, 저는 혼자
레딩님 여기요.
어디요?
때리지 않아.
저 위에.
왜 예수님 무덤 입구가 왜 위에 있어요?
아, TP 시켜드릴게요, 그냥. 카티님 어딨어요?
아니, 저 크리에이티브예요.
응, 개머리.
카티님 어디에요?
계속 저 치치한테 TP돼요.
아니, 하지 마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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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로리로리.
아니 왜 입구가 위에 있냐고요?
아, 이거 실수로 이거 command 부셨어요.
아, 진짜 리노님 어디 계세요?
TP 시켜드릴게요, 그냥.
아니 밑으로 열면 안 돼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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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네?
다리 찢어버리네.
여기요. 어? 아, 탑스님!
예?
됐어요. 여기 밑에.
일로 들어가요?
네.
마세요.
예수님 <laughs> 무덤 설명해줘요.
오.
여기 일단은 먼저 예수님의 테이블이랑,
아, 저는요.
네?
저는요.
아,
시원해.
뭐라고요?
탑스님 하지 마세요.
시원해. 아, 저는요.
알았어, 해드릴게요. 잠깐만요.
네.
여기 보면은 일단
쟁여!
<laughs>
내가!
일단 먼저 테이블이 있고요.
나 일로 와봐.
상자랑 여기 돌침대가 있습니다.
내 밑으로 와. 내가!
예수님을 지키던 병사가 아래 <laughs> 누워서 기다려 자고 있어.
여기 나가는 말판이랑 여기 보면 여기 나가는 말판이랑 그리고 이제 여기는 제가 몰래 만들었습니다.
뭐예요, 그거는? 비밀 통로예요?
네. 와, 감옥 탈출!
나가는 문이 거기에 있어요?
뭐예요? 이게 끝이에요?
네, 끝이에요.
자, 그러면 평가.
평가하는 거예요?
첫 번째, 의미 전달.
의미는 확실하게
1, 2, 3점.
레딩님 바닥 봐봐요.
3점이요.
나 1점.
3점.
나 1점 이해가 안 가.
레딩님 바닥 봐봐요.
자,
2점.
바닥이요.
카티님은 2점이래요.
2점.
이해가 안 간대요.
레딩님 바닥이요.
이해가.
바닥, 바닥.
자, 우리 레딩님은 3점, 카티님은 1점.
밑에.
아, 2점.
2점.
자, 그 다음에 규모.
규모는 2점이요.
왜요?
규모 2점.
규모가 되게 큰데 안에는 은근히 크면서도 뭔가
아니, 규모 이 정도면 엄청 큰 거죠.
카티님은 규모.
저는 1점이요.
아니, 이거.
규모 1점. 왜 작아요, 너무?
1점? 아니, 이렇게 큰데 안에 볼 게 없어요.
네. 원래 예수님 무덤이 그렇죠.
아니, 여러분, 이거 저희는 아니고.
아, 예수님 무덤이 원래 그렇죠.
이 게스트님께서 열심히
2점, 2점.
2점.
만들어주신 이 벽들을.
아, 규모는 2점이래요. 규모 2점. 그 다음에 규모 2점. 그리고 외모
규모 그럼 2점 2점에서 4점이에요. 외모는 1점이요.
1점. 아!
1점.
너무 지저분해요, 살짝. 뭔가.
아, 여기 너무 들어요.
우리
얼마나 들어오면 종벌레가 나와요.
정말 <laughs>
<laughs>
아, 맞아요. 이거 초록색 이중진 거.
카티님은 외모 몇 점?
네?
외모 몇 점?
원래 나와요. 제가 그렇게 1점이요.
1점.
진짜요?
종벌레!
그럼 3점, 2점, 1점이에요. 3점, 2점, 1점.
종벌레가 계속 나와요.
자, 그러면 우리
얼마나 들어오면은.
안 나오는데.
레딩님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레딩님네도 우리 두 명이서 가서 평가를 할게요.
전 안 갈게요.
우리 티타스님하고 리너님이 가서 평가하세요.
네.
우리 팀, 제가 소개할게요.
저는 일단 게스트님께 감사하다고 말씀드릴게요.
그럼 난 들어가 있을게.
네.
내가 설명할게.
그럼 난
게스트님 너무 감사합니다.
카티 내가 설명할게.
우리
카프
들어가 있을게.
여기 레딩님 팀이 되게 점수를 박하게 주셨네.
내가 설명할게.
못 들어가.
<laughs> 감사합니다, 게스트님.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같이 해요. 우와. 우리 리넛 그거 영상 시작할 때 이것 좀 해주세요.
타스님 안 들어오신대요.
이런 것 좀 해주세요.
네.
우와, 멋있다.
먼저 이것 좀
자,
타스님 들어오기 싫으시대요.
주세요.
설명해 주세요.
이것 좀 주세요.
일단은 이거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는 모습이고요.
네. 네.
여기 있는 이거는 카프가 만들었는데 이거요.
어떤 걸요?
아, 내가 밟아줄게.
이거가 뭐예요?
내가 밟아줄게.
빵이랑 그 포도주예요.
아, 이거요?
카티가 만들었어요?
이거?
네, 그리고 리파님 여기는
빵이랑 포도주라고요? 아, 이게 빵이고 이게 포도주?
네. 네.
예, 그리고
그리고 일로 와보세요.
저 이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로가 어디예요?
레진이 따라다녀요.
레디님 어떤, 이거예요, 이거?
잠깐만요. 제가 그럼 아니요.
다이아몬드 갑옷?
그거 화타예요.
파타예요? 폭죽 막 터지고 있어요, 지금.
자, 폭죽 터트리는 대로 오세요.
이게 피예요. 저거 내가 만든 건데, 저거 내가 만든 건데.
어.
이거 redstone도 피예요.
네, 그쪽이요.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이쪽은
네.
레딩님.
저랑 카티가 만든 그 포도주인데, 이건
네.
레딩님.
포도주가 흘러내리고 있는데, 예수님이 그렇게 피를 이렇게 많이 흘리셨는데 저희는 죄를 많이 흘리고 다녀요.
네. 네. 아, 네.
이렇게.
여러분들 초가집입니다.
그리고 네, 저기는 이렇게 십자가 만들었어요.
저 OP 좀 주시죠.
마지막에 엄청 멋질
나무로.
이거는
OP 좀
거예요.
뭐예요, 이거는?
이거는 카프가 이거 폭죽 터트리는 만드는 거 써요.
아, 그거 좀 밟아, 밟아.
이거 밟으면 폭죽이 터져요.
이게요, 이게? 아, 폭주 터져, 아, 진짜네. 우와.
제가 만든 거죠.
밟으면 폭주 터지는구나.
아,
네.
멋있다.
아,
밤으로 바꿔요.
저건 뭐예요?
십자가, 네?
이건 뭐예요, 이거?
아, 이거 제가 리파님 일로 오시라고 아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럼 이거는 철도.
네.
와, 포도주 산다.
아, 철도 이거는 저거 예수님 그림 있잖아요.
아이고. 부셔버렸어요.
안 돼!
<laughs> 안 돼.
괜찮아요.
그림이에요?
이거.
게스트님!
그리고 이게 예수님
짜란.
게스트님 지금 뭐 이게 피해요.
그림이고요. 십자가 있고요.
뭐 하세요?
그리고 여기가 이게 빵이고 이게 포도주고, 그리고 리나님 여기 가보시면요.
왜 부수세요? 아, 흘리는 거 싫어. 아, 레딩님!
요거는 이제 지나가면 폭죽이 터지는 데래요.
레딩님! 레딩님! 카티님!
그리고 요거는 예수님의 피를 누가 부셨다.
레딩님! 레딩님! 핸드폰으로 이걸 부쉈어.
안 돼!
저 핸드폰으로
카프.
이건 이제 예수님의 포도주인데 포도주가 넘쳐 흐르는 거예요.
이거를 부쉈어. 레딩님! 레딩님!
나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잘 만들었죠.
리파님, 저한테 와보세요.
레딩님! 이건 솔직히 붙여온 거고.
레딩님!
그러니까
리파님, 저한테 와보세요.
좀 볼게요. 붙여온 거.
아래로 와보세요. 뛰지 마세요.
자, 그럼 점수를
저 만드느라 몇 분이 걸렸는데, 몇 분.
카프 뭐, 내가 뭐 했다고.
티타스님 봤어요 다?
아니요. 레딩님! 좀, 서비스!
그럼 점수.
저기요, 저기요, 위를 보세요, 위에.
서비스! 까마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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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그럼 점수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까마라.
의미.
네. 네.
저는 3점. 의미 전달 잘 됐어요.
저는 100점이요.
오.
아, 거기는 아니에요. 다른 같은 팀이잖아요.
<laughs>
티타스님 몇 점 의미?
저요?
네. 의미 전달 잘 됐어요.
만점이 몇 점이죠?
만점에 3점.
3점이요?
네. 1점, 2점, 3점 이렇게 해요.
여기 바닥에서 요거 쏘면 진짜.
예.
몇 점이에요, 타스님?
예. 아, 카프 비켜! 카프 때문에 0점이요. 카프 때문에 0점이요.
<laughs>
아.
아니, 알겠어, 알겠어.
잠깐 나가 있을게요.
네.
최소 1점인데.
그래서 1점이요? 그럼 1점이요.
아, 진짜.
왜요?
리나님 잠깐 빠집니다.
카프 때문에요. 아, 카프 때문에 아니죠.
아니, 그거 빼고요.
그거 빼고요?
의미 전달 잘 됐냐 안 됐냐 이거예요.
의미 전달이요?
네.
5점이요. 근데 카프 때문에 1점이요.
5, 아, 3점, 3점 그러면. 자, 이 두 번째 규모.
규모요? 규모는 1점이다, 솔직히.
규모는 2점을 주고 싶어요. 왜냐면 저희 게 더 컸어요. <laughs> 규모는.
<laughs>
규모는요, 1점을 드리겠습니다.
왜요?
제대로 이해를 못했어요.
그거는 그거지,
<laughs>
아니, 그거 말고요.
의미.
그거 말고요. 저희 걸 제대로 이해 못했잖아요.
아, 우리 걸 제대로
제가 게스트분이
아니!
이해 못해서 2점.
엄청나게 고생 고생해가지고 그걸 하시는 건데.
와, 진짜 부시는 거 뭔데? 부시는 거, 부시는 거.
갉아먹는 거잖아요, 나무.
감히 예수님의 십자가를.
자, 그러면 의미는 몇 점?
나무. 의미요?
아니, 규모.
규모요? 1점이요. 저희 게 더 컸어요.
안 돼!
예? 우리 이렇게 더 커서?
저희 게 더 컸어요.
우리 그때 2점 받았죠, 규모.
네, 아마도.
화사가 다 부신다.
외모.
0점!
갉아먹어!
그러면은 여기도, 예?
리파 거 0점! 어떤 거 0점?
외모.
맛있다.
왜냐면 너무 더러워가지고 벌레가, 종벌레가 나왔어요.
외모. 무덤 있잖아요, 무덤.
종벌레가 오늘 일어나는데요?
무덤이잖아. 내가 나오게 설정한 거라고, 일부러.
무덤. 외모.
외모요?
외모. 티타스님 외모.
티타스 외모요?
네, 네.
외모요? 뭔가 일단은 퀄리티가 높았으므로 이거는 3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도 그럼 3점. 그러면은 여기 팀은 규모 3점, 아니, 의미 3점, 규모 1점, 외모 3점.
나무 맛이 정말 맛있네요.
이렇게. 그래서 저희보다 더 잘했습니다.
우와.
오늘 승리는 레딩팀!
우와!
자, 근데 우리 두 팀 다 너무 열심히 잘했어요.
선물 내놔, 선물 내놔.
예수님의 무덤, 그리고 여기 이게 십자가와 예수님 모습.
맞아요. 리넛팀 완전 잘했어요.
우리, 네,
나무 맛있어요.
그 너무 오래돼서 살짝 부서진 걸로 어떡할까요?
빵도 맛있어요. 빵도.
<laughs>
리너님 없어서 그냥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네.
자, 우리 리넛TV 여러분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맛있다.
잠깐만, 예수님 거기서 잘렸는데.
네, 그리고 여러분 또 좋은 컨텐츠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다리가 잘렸어, 예수님.
우리가 할 수 있으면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게스트로 와서 도와주신 우리 그 님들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맛있어.
저희도
방해하신 님들도 감사하고요. 테러 잘 됐어요.
네. <laughs> 자, 그러면 우리 부활주일 다가옵니다.
<laughs>
예수님의 부활주일날 여러분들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래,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아니야!
안녕!
잠깐만요, 잠깐만.
안녕.